네, 안녕하십니까. 품위 있는 남자 품위 유튜브입니다. 오늘 한번 해볼 것은 바로바로 어벤져스 모드입니다. 네, 오늘은 한번 제가 어벤져스 모드를 깔아봤어요. 한번 어벤져스 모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름은 음, 제가 어, 본명이 한인열이니까 인열 어, 히, 어, 어, 제발로 인열 히어로라고 하죠. 자, 크리에이티브, 어, 치트 사용 켜짐으로 하고 새로운 세계 만들기. 한번 어벤져스 모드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도 어벤져스 모드를 컴퓨터로 처음 해봐요. 오, 왜 물속에서 태어나냐? 얘 무인도네. 한번 무인도 떠나서 다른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무인도네, 무인도. 얼마나 멀리 온 거야? 무인도 많은데요? 헐. 맵을 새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맵을 새로, 싱글 플레이, 어, 인열 히어로. 히어로가 틀릴 것 같은데 저는 참 무식해가지고 아무렇게 해도 돼요. 네. 뭐 영상을 보시기 전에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됐다. 오, 나무 위에서 태어났네요. 네, 한번 오, 한번 어벤져스 모드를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도전 과제 달성, 인벤토리 열기. 오, 어벤져스 아이언맨. 이거, 이거, 이게 마크 칠? 마크 칠, 어, 마크 칠. 이게 호크 아이의 활. 그리고 이거 캡틴 아메리카. 그리고 이건 아이언맨 마크 원. 아이언맨 원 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마크 원 뭔지. 헐크, 헐크 있고요. 이거 토르, 이거는 블랙팬서, 이거는 호크아이, 이건 앤트맨 있었고요. 엑스맨이 있는데 여기 아무것도 없네요. 어, 네버 아이템. 어, 이런, 이런 거 있고요. 그리고 이건 광석들. 한번, 어, 캡틴 아메리카의 방패와 십이 점 이 공격 피해가 있고요. 어, 한번 캡틴 아메리카 먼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캡틴 아메리카 한번 입어봅시다.
한번 입어주고요. 오! 캡틴 아메리카. 와. 한번 보도록 하죠. 잠시만, 잠시만. 얼. <gasps> 신속과 점프강화와 저항이 붙었습니다. 오! 오, 엄청 빨라요. 이 캡틴 아메리카. <gasps> 오! 이거 뭐지? 오, 지금, 와, 캡틴 아메리카. 한번 이걸로 몬스터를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몬스터 스폰된 게 또 있나? 몬스터, 이게 뭐지? 스펜데스. 어딨냐? 몬스터, 그, 여기 있다. 벌써 그래서 없네. 한번, 어, 그, 엔더맨을 한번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평화로움으로 해놨나? 설정. 평화로움으로 해놨네. 한번 엔더맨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갔냐? 야! 오, 이걸 맞나? 이거 안 맞는데. 엔더맨이 사라졌어요. 엔더맨은 골치 아파질 것 같고요. 한번 마그마 큐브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캡틴 아메리카가 너무 좋아요. 가지고, 얏! 헐, 안 때려줘. 직접 가서 이렇게 때려야겠네요. 오, 한 방에 죽어. 오, 이렇게 캡틴 아메리카를 사용해 보았고요. 한번 다음으로 그 아이언맨 마크 원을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언맨 마크 원은 과연 어떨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그 서바이벌로 바꾸고 한번 해봅시다. T, T, 어, T, 음, 다시 게임 모드 영 하고요. 그리고 이 캡틴 아메리카 벗어주시고 한번 이 마크 원을 장착해 보겠습니다. 오! 오! 화염저항과 점프강화와 구속이 붙었습니다. 이거 날 수도 있나? 오! 아, 날 수는 없나? 날 수는 없네요. 조금 점프 강화가 돼서 좀 점프는 할 수 있나봐요. 오! 구속, 그 대신 구속이 붙었네요. 이게 무겁나봐요.
이건 좀 마크 원 첫 번째로 나와가지고 좀 구렸고요. 자, 한번 세 번째로, 세 번째로 한번 마크 칠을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 모드 일, 한번 마크 세븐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호크아이도 참 기대가 되고 헐크도 참 기대가 됩니다. 앤트맨도 참 기대가 되고요. 한번 이 아이언맨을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게임 모드 영 됐고요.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마크 원보단 좋을 것 같습니다. 오, 신속과 저항과 수정호흡이 뜨네요. 이건 날 수 있을까요? 날아집니다. 오, 날 수 있어, 날 수 있어. 역시 마크 세븐 신속. 와, 이렇게 날 수가 있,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미사일 같은 거 없나봐요. 있나? 모르겠고요. 한번 다시 한번 게임 모드, 어, 게임 모드 일 바꿔서 이번에는 한번, 오, 여기 있었네. 이거 맞나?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빔? 빔! 이 뭐지? 아렉 리폴루션. 이게 미사일 같은데요? 이 미사일 같은데? 블랙팬서의 발톱. 이건 토르의 망치. 토르의 망치. 한번 이번에는 토르, 헐크! 헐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힘 증폭을 할 것 같은데. 한번 헐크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임, 모드, 영. 한번 헐크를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아이언맨. 아이언맨은 토니 스타크가 연기를 하죠? 오, 한번 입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헐크로 변신하고 있어요. 헐크. 힘, 신속, 점프강화, 저항. 오! 한번 닭을 죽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엄청 완전 좋습니다. 닭이 어딨냐? 닭아, 닭아 죽어야지. 오! 한 방에 죽습니다. 힘이 몇인지 모르겠지만. 오! 이렇게 헐크를 보실 수 있습니다. 헐크! 헐크버스터 없나? 아이언맨? 오! 엄청 빨라요. 아! 얘 들어와 버렸어.
뭐야, 얘네들. 오! 헐크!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덤벼. 아, 덤벼. 이렇게, 어? 이렇게 보실 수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어, 한번 일 편이었고요. 어벤져스 모드. 제가 반디캠을 정품으로 사지 않아서 십 분밖에 못합니다. 네, 이상 품위 있는 남자, 품위 유튜브.